당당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한 남성이 이렇게 털어놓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저는 힘든 건 두렵지 않아요. 다만 집에 돌아와 말을 꺼낼 의욕마저 사라질까봐 그게 두려워요. 겉보기엔 단순한 이 말 속에는 아주 진솔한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관계에서 남자를 붙잡아두는 건 화려한 외모나 맛있는 식사가 아니라 여성이 매일 어떻게 말을 건네는가에 달려있죠. 우리는 사랑하는 방법, 몸매를 유지하는 방법, 매력을 높이는 방법 등은 많이 배워왔지만 진짜 중요한 건 사실 이렇게 쉽게 가르쳐지지 않습니다. 말 한마디가 사랑을 키울 수도 있고 상처 줄 수도 있다는 사실 말이에요. 본디 평생 압박 속에 살아가는 남성들에겐 한 남자가 평생 사랑하고 싶어지는 여성은 언제나 옳아서가 아니라 그녀 곁에 있을 때 굳이 강한 척할 필요가 없게 느껴지기 때문이죠. 이 모든 건 매일 그녀가 건네는 말에서 시작됩니다. 현명한 여성이라면 말을 자신을 드러내는 수단이 아닌 치유하고 격려하며 관계를 지키는 도구로 씁니다. 많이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단지 제대로 말하면 됩니다. 적시에, 진심으로, 그리고 올바른 방식으로. 그러면 당신은 사랑하는 남자의 마음속에 특별하게 자리 잡게 됩니다. 오늘 이 여정에서 저는 여러분과 함께 남자가 단순히 곁에 남고 싶을 뿐 아니라 오래도록 함께하고 깊이 사랑하게 만드는 다섯 가지 말하기 방식을 탐구하려 합니다. 여러분도 결국 오래가는 사랑의 열쇠는 거창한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나누는 대화 방식에 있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 이 주제가 흥미롭다면 댓글에 숫자 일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반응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그럼 이제 더 깊이 알아볼까요? 일. 정확한 포인트를 칭찬하고 남성의 심리를 꿰뚫다. 여성들은 종종 남성을 칭찬하라고 조언받습니다. 하지만 모든 칭찬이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칭찬은 진부하고 피상적으로 들릴 뿐만 아니라 때로는 부담이 되기도 하지만 타이밍과 상황에 맞는 칭찬은 남성의 마음을 열고 그들이 당신에게 합당한 사람이 되기 위해 묵묵히 노력하게 만듭니다. 남성에게는 아주 강한 본능이 있습니다. 바로 정복하고 인정받고자 하는 본능입니다. 그들은 사회에서 고생하고 손해를 볼 수도 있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자신이 인정받고 신뢰받고 있다고 느끼는 것이 매우 필요합니다. 특히 사랑하는 여성에게서라면 더욱 그렇죠. 정확한 포인트를 찌른 칭찬은 그가 자랑스러움을 느끼게 할 뿐만 아니라 오랜 시간 곁에 있고 싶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그의 내면 가치, 진짜 모습을 알아봐주는 몇 안 되는 사람이기 때문이죠. 정말 잘했어요. 같은 두루뭉술한 칭찬보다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보세요.
저 상황을 처리하는 당신의 침착함과 담대함이 정말 존경스러워요. 혹은 정말 착하네요. 대신 오늘 어르신에게 대하는 당신을 보며 따뜻한 마음을 느꼈어요. 이런 말들은 화려하지 않아도 남성들이 늘 숨기고 싶어하는 깊은 곳, 즉 자존심을 건드릴 수 있습니다. 섬세한 여성은 남들이 놓치는 것을 볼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런 여성의 칭찬은 언제나 특별한 가치를 지니며 거기엔 관찰, 존중, 그리고 사랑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남자를 매일 칭찬할 필요는 없습니다. 단 한 번의 적절한 칭찬만으로도 그는 평생을 기억할 것입니다. 모든 남성의 마음속에는 늘 한 명의 어린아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진심 어린 칭찬은 그 아이가 성장하고 당신을 평생 지키고 싶은 마음을 가지게 해주는 바로 그 힘입니다. 이. 고쳐주기보다 힘이 되는 말을 건네기. 남성들은 사회적 압박을 견딜 수 있고 거센 폭풍 속에서도 전진할 수 있지만 사랑하는 여성의 말 한마디에는 쉽게 상처받을 수 있습니다. 그들 마음속에서 그 여성은 단순한 반려자일 뿐만 아니라 돌아갈 수 있는 안식처이며 변화 많은 인생에서 간절히 그리워하는 평화의 일부입니다. 여성이 자신의 남자에게 하는 말, 그것이 기쁠 때든 슬플 때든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더 큰 영향력을 지닙니다. 많은 여성들이 조언을 통해 남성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때로는 남성에게 판단받고 실패했다고 느끼게 하거나 다른 사람과 비교받는 기분을 들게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이렇게 해야 해. 왜 당신은 그런가요? 다른 사람들은 할 수 있는데 왜 당신은 못해와 같은 말들은 남성이 마음을 닫게 만들 뿐입니다. 그때부터 거리가 생깁니다. 대신 부드럽지만 내면을 지지하는 말을 시도해 보세요. 예를 들어 남성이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내가 이미 말했는데 당신이 듣지 않았잖아 라고 말하기보다 이렇게 말해보세요. 당신이 많은 압박을 받고 있다는 걸 알아요. 필요하면 저는 늘 곁에 있을게요. 이렇게 책망이나 요구 없이 한마디 건네는 것만으로도 남성이 더 노력하고 싶도록 버팀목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그는 이 세상에서 혼자가 아니라 자신을 이해해주고 약할 때도 곁에 있어줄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니까요. 옆에 있는 여성의 신뢰 어린 말 한마디라도 남성은 늘 강해집니다. 그것은 단지 능력이 있어서만이 아니라 항상 자신을 기다려주는 가정이 있다는 걸 알기에 더욱 그렇습니다. 현명한 여성일수록 부드럽고 지지하는 말이 두 마음을 이어주는 실이라는 것을 잘 압니다. 논리로 설득할 필요도 목소리를 높일 필요도 없습니다. 진심을 담은 말로 평생 한 남자의 마음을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결혼이나 연애에서 당신이 꼭 옳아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남성이 자신의 더 나은 모습을 꿈꾸게 해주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강요가 아니라 사랑이기에. 그리고 모든 것은 매일 당신이 선택하는 말 한마디에서 시작됩니다.
삼. 부드러운 말을 사용해 기품과 정을 지키세요. 삶의 풍파 속에서 가정 안에서 여성의 말은 지붕이 될 수도 불꽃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 말이 남성의 마음의 폭풍을 진정시킬 수도 반대로 지친 마음에 불씨를 더할 수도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여성들이 화가 날 때 날카로운 말을 내뱉고 시간이 지나 후회하게 되곤 합니다. 관계에 갈등이 생겼을 때 남성이 원하는 것은 논리가 아닙니다. 더욱이 말로 공격받는 것도 바라지 않습니다. 그들이 가장 갈구하는 것은 비록 의견이 다를지라도 존중받는다는 느낌입니다. 부드러운 말은 결코 약함이나 참고 견딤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사랑의 가장 큰 목적이 승리가 아니라 지키는 것임을 아는 사람의 단단함이죠. 당신은 항상 그래 라고 말하기보다 이렇게 해보세요. 우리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면 저는 힘들어요. 당신은 내 생각을 해주지 않잖아. 대신에 이렇게 말해보세요. 함께 더 많이 나누며 생각이 멀어지지 않았으면 해요. 말하는 방식을 바꾸기만 해도 누구를 깎아내리거나 죄를 덮어씌우지 않으면서 스스로의 인격과 가치도 지킬 수 있습니다. 갈등을 부드러운 말로 풀어낼 줄 아는 여성은 내면의 기품을 지녔습니다. 시끄럽지 않으면서도 남성이 곁에 있으면 마음이 놓이는 사람. 그러면 남성도 더 이상 관계 안에서 싸워야 한다는 감정이 아니라 함께 나아갈 수 있는 동반자라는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사. 적절한 침묵으로 말의 무게를 더하세요. 여성은 흔히 말을 현명하게 하라고 조언받지만 정작 적절한 침묵이 수많은 아름다운 말보다 더 값질 때가 있다는 점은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관계에서는 말을 많이 한다고 더 이해받는 것도 설명한다고 더 잘 들어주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때로는 침묵이야말로 남성에게 깊은 존중과 생각할 시간을 선사합니다. 남성은 언제나 감정을 드러낼 준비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들에겐 자기 자신을 다스리고 침묵 속에서 압박을 추스르거나 일상의 피로를 달래는 시간이 필요하기도 하죠. 그럴 때 말로 다가가거나 집요하게 묻거나 자신의 속을 털어놓으라고 재촉하면 오히려 남성을 벼랑 끝에 몰아넣을 수 있습니다. 섬세한 여성은 언제나 말을 끝까지 하려는 사람이 아니라 언제 멈출지, 언제 한 걸음 물러나 평온을 지켜야 할지 아는 사람입니다. 이해를 담은 한 번의 눈길, 아무 말 없는 따뜻한 손길, 조용하지만 든든한 존재감, 이런 것들이 때로는 가장 깊은 소통이 됩니다. 남성에게 필요한 것은 이유가 아니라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공간이다. 적절한 침묵은 무관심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존중과 이해의 언어이다. 상대가 상처를 받거나 시간이 필요한 순간에 침묵할 줄 아는 여성은 즉흥적인 반응이 아니라 내면의 깊이로 관계를 지키고 있는 사람이다.
누군가 이렇게 말한 적이 있다. 현명한 사람은 무엇을 말해야 할지 아는 사람이 아니라 언제 아무 말도 하지 않아야 할지 아는 사람이다. 만약 당신이 그 점을 배운다면 남자는 자신을 조용히 지켜봐주면서도 외롭지 않게 느끼게 해주는 여성을 사랑하고 고마워하게 된다는 걸 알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사실을 느끼면 그들은 더 이상 다른 곳에서 평온을 찾고 싶지 않게 된다. 오. 현재를 단순히 불평하는 대신 꿈과 미래에 대해 대화하기. 남성의 심리에는 매우 이상하면서도 진실한 점이 하나 있다. 그들은 미래를 내다보고 희망을 심어주는 여성을 깊이 사랑한다는 것이다. 매일의 자잘한 불평만 반복하는 데 머무르지 않고 여성이 지루함, 불만, 피로감만을 말할 때, 예를 들어 삶이 너무 우울해, 지금이 별로 행복하지 않아, 당신은 내가 어떤 마음인지 이해한 적 있나? 그런 말들은 남자에게 점점 힘이 빠지는 느낌을 줄 수 있다. 그들이 변화하고 싶지 않아서가 아니라 자신의 여성이 삶의 어두운 그림자만 드리우고 있을 때 어디서부터 바꿔야 할지 몰라서이다. 반대로 만약 당신이 대화 속에 희망, 따뜻한 가정, 함께 성장하겠다는 단단한 마음을 심어줄 수 있다면 남자는 더 열심히 하려는 동기와 용기를 얻게 된다. 예를 들어, 나는 우리가 언젠가 정말 아늑한 작은 집을 갖게 될 거라고 믿어. 지금은 힘들어도 우리 둘이 마음을 합치면 뭐든지 다 잘 풀릴 거야. 이런 말들은 겉보기에 단순해 보여도 어떤 충고나 원망보다 마음을 지탱해주는 큰 힘이 된다. 남자는 눈으로 사랑에 빠지지만 머리로 관계를 지속한다. 미래를 낙관적인 눈빛, 다정한 목소리로 얘기하는 여성이 남자의 용기와 깊은 책임감을 자극하는 사람이다. 그는 당신을 평범한 배우자 이상으로 신뢰할 수 있는 동반자이자 앞으로의 삶에 의미와 열정을 불어넣어주는 존재로 바라본다. 때로 남자를 붙잡는 것은 완벽한 현재가 아니라 함께 만들어가고 싶은 미래일 수도 있다. 만약 당신이 말로 미래를 그릴 수 있는 사람이라면 바로 그 사람이 남자가 평생을 걸고 함께하고 싶어하는 상대가 된다. 친애하는 당신, 잘 드러나지 않는 진실이 있다. 여성의 말 한마디가 따뜻한 가정을 만들 수도 있지만 어느새 한 사람의 마음을 무너뜨릴 수도 있다. 의도적으로 상처 주려는 뜻이 아니라 슬프거나 지치고 실망할 때 우리는 때로 말의 무게를 생각지 못하고 내뱉기도 한다. 하지만 한 번 나간 말은 활시 위에서 떨어진 화살처럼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법이다. 말에는 에너지가 있다. 그 에너지는 치유가 될 수도 파괴가 될 수도 있다. 여성을 고귀하게 하는 것은 얼마나 아름답고 똑똑하고 능력 있느냐가 아니라 자신의 말을 통해 남자를 사랑하고 북돋우며 지켜줄 줄 아는 태도에 있다. 시끄러운 세상에서 평안을 전하는 말을 할 줄 아는 여성은 언제나 기억에 남는다.
혼돈의 시대에 따뜻한 말로 자신의 품격을 지킨다는 것, 그 자체가 누군가가 늘 돌아가고 싶어하는 그리운 집이라는 의미다. 왜냐하면 살아갈수록 더 많이 깨닫게 되기 때문이다. 행복은 누가 옳고 그르냐에 있지 않고 사랑하는 사람이 안전함을 느끼고 영원히 함께하고 싶게 만드는 말을 할 줄 아는 사람이 어디에 있느냐에 달려있다. 그리고 이 부분을 마치기 전에 한마디 옛 격언을 인용하고자 한다. 말은 공짜이니 서로 기분 좋게 할 수 있는 말을 골라서 하라. 하지만 우리가 해야 할 말에만 그치면 아직 충분하지 않다. 왜냐하면 때로는 여성의 성숙함이 그들이 어떻게 말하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말하지 않기로 선택하느냐에 달려있기 때문이다. 침묵. 잘못된 타이밍에는 감정이 식고 관계가 멀어지는 냉담함이 될 수 있다. 하지만 올바른 때와 상황이라면 그것이 오히려 최고의 지혜, 침착함, 그리고 관용의 표현이다. 언제 침묵해야 하는지 아는 여성은 사랑을 현명하고 품격 있게 지키고 있는 것이다. 나는 올바르게 말할 줄 아는 것이 예술이라면 올바른 순간에 침묵할 줄 아는 것이 내공이라고 믿는다. 그리고 이 두 가지, 다정한 말과 적절한 침묵을 모두 갖추면 남자를 사랑에 빠지게 만들 뿐만 아니라 그들로 하여금 진심으로 존경하게 만들 수 있다. 오늘 나는 당신과 함께 사랑의 또 다른 중요한 측면을 깊이 탐구해보고 싶다. 남자가 절대 함부로 대할 수 없고 평생 소중히 여기고 싶게 만드는 다섯 가지 침묵의 태도. 왜냐하면 가끔 남자의 마음을 치유하는 것은 바로 당신이 아무 말도 하지 않겠다는 그 순간이기 때문이다. 첫째, 남자가 화가 났을 때 자존심을 지키고 평화를 유지하기 위한 침묵. 남자가 화가 나면 이성을 잃고 논리적이지 않을 때가 많다. 그들은 본능과 솟구치는 감정에 따라 말하며 때로는 본인조차 자신이 무슨 말을 했는지 통제하지 못한다. 이럴 때 여성이 똑같이 화를 내거나 날카로운 말로 맞대응하면 그 관계는 쉽게 절벽 끝까지 몰릴 수밖에 없다. 한 번의 충돌에서 두 사람 모두 이기려고 하면 결국 지는 건 둘 다이기 때문이다. 어느 현명한 아내가 있었다. 그녀의 남편은 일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집에 와서 이유 없이 짜증을 내고 아이들에게까지 큰 소리를 친다. 그녀는 반응하지 않고 다투지도 않는다. 그저 부드럽게 아이들에게 말한다. 아빠가 오늘은 조금 피곤하신 것 같으니 우리 밥 먹고 아빠가 좀 쉴 수 있게 해드리자. 집안은 조용해졌다. 다음날 남편이 먼저 다가와 사과했다. 그녀는 약한 것이 아니었다. 단지 싸우기보다는 평화를 선택한 것이다. 그리고 그 행동 덕분에 남편은 존경과 감사를 동시에 느꼈다. 남자가 아무리 강해 보여도 자존심은 아주 예민하다. 만약 당신이 독한 말로 맞서면 그는 당신을 미워서가 아니라 자신을 보호하려고 반응한다.
반대로 당신이 침묵을 선택하면 그와 한편이 되는 것도 정면으로 맞서 싸우는 것도 아닌 그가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공간을 열어주는 것이다. 바로 그 침묵의 순간이 그들이 스스로를 돌아보게 만든다. 많은 여성들은 침묵하면 자신이 무시당할까봐 두려워한다. 하지만 사실 남들이 감정을 잃고 통제하지 못할 때의 침착함이야말로 내공의 진짜 모습이다. 풍파가 몰아칠 때 논쟁을 멈추는 건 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품격을 지키고 가정을 보호하는 것이다. 현명한 여성은 언쟁에서 이기려 하지 않는다. 오히려 남자가 가장 감정에 휩쓸린 순간에도 그의 존중을 얻는 방법으로 승리한다. 그리고 남자는 그걸 한번 느끼고 나면 평생 잊지 못한다. 그 침묵 뒤에는 진심이 있기 때문이다. 둘째, 오해를 받았을 때 시간이 대신 말해줄 수 있도록 침묵한다. 연인 관계에서는 종종 남자가 당신을 오해하는 경우가 있다. 그것은 당신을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때때로 상처, 스트레스, 혹은 잠깐의 감정적 혼란이라는 렌즈를 통해 당신을 보기 때문일 뿐이다. 많은 여성들은 이런 상황에서 설명하려 하고 논리로 설득하려 하고 심지어 울면서 억울함을 호소한다. 하지만 내가 옳다는 걸 증명하려 들수록 상대방은 더 방어적인 벽을 쌓는다. 남자의 자존심은 의심이 가득할 때 반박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말을 더할수록 불필요한 소음만 늘어나고 때로는 그 소음 속에서 진실이 사라진다. 현명한 여성은 오해를 받고 있을 때 논쟁하지 않는다. 그들은 침묵을 선택한다. 그것이 잘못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고 진실은 크게 외칠 필요가 없으며 그저 시간과 차분한 마음가짐만 있으면 된다는 것을 충분히 알 만큼 굳건하기 때문이다. 나는 한 여성을 본 적이 있다. 남편이 전혀 사실이 아닌 일로 의심을 했을 때 변명하는 대신 그녀는 이렇게 말했다. 만약 당신이 내 마음을 정말 믿는다면 모든 것은 저절로 드러나게 될 거예요. 내가 굳이 증명할 필요는 없어요. 그 한마디는 어떤 논리보다 남자로 하여금 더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든다. 며칠 뒤 진실이 밝혀졌을 때 오히려 남편이 미안함을 느끼게 되었고 그 이후로 그의 마음속에서 그녀를 향한 존경심이 점점 커졌다. 보듯이 오해를 받을 때 침묵하는 것은 도전이지만 동시에 당신의 성숙함과 품격을 증명할 기회이기도 하다. 서둘러 반응하지 않을 때 당신은 자신과 지키고자 하는 관계에 신뢰를 두는 것이다. 그것은 약함이 아니라 조용하지만 용기 있는 믿음이다. 남자는 자기 자신을 변호하기 위해 말할 필요가 없는 여성을 절대 잊지 못한다.
그녀의 담담함은 그들로 하여금 다시 한번 돌아보게 만들고 더 깊이 당신을 소중히 여기도록 한다. 셋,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을 상처 입힐 수 있는 말을 할 걸 알 때 침묵하기. 감정이 격해지는 순간 당신은 칼과도 같은 말을 쥐고 있을 때가 있다. 그 말을 뱉으면 분명 남자를 상처 입힐 것이다. 당신이 옳다는 걸 너무 잘 알고 반응할 이유도 있지만 그럼에도 침묵을 택한다. 져서가 아니라 사랑을 자신의 자존심보다 우선시하기 때문이다. 통찰 있는 여성은 언어를 무기로 삼지 않는다. 그들은 한 번 뱉은 말은 아무리 사과해도 상처를 다 지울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다. 예를 들어, 정말 쓸모없구나. 당신과 결혼한 게 후회돼. 당신은 한 번도 제대로 해낸 적이 없어. 이런 말 한마디도 남자의 자존심을 산산조각 낼 수 있다. 자존심이 금가기 시작하면 두 사람의 가까움도 점차 희미해진다. 품격 있는 여성은 상대를 쓰러뜨릴 말을 입에 올리지 않는다. 아무리 마음속에 분노가 가득해도 날카로운 말을 삼키고 자신이 사랑하는 이를 다치게 하지 않기 위해 침묵하는 길을 택한다. 당신은 화날 수 있고 상처받을 수 있다. 하지만 그 순간조차 단 한마디를 참아낼 수 있다면 당신은 가장 큰 승리자다. 말싸움의 승자가 아니라 자신의 내면을 다스리고 행복을 지켜낸 승자이다. 나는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다. 화가 났을 때 침묵은 일종의 자비다. 그리고 정말 그렇다. 왜냐하면 당신은 상대방에게만 아니라 당신의 관계에도 친절함을 베푸는 셈이기 때문이다. 오래가는 행복이란 두 서로를 상처 입히지 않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성숙해 언제 침묵해야 할지 알고 그로 인해 사랑이 순간의 실수나 통제를 잃은 말에 의해 소모되지 않게 하는 데 있다. 남자는 화를 내고도 곁에 있는 여성이 그를 위해 침묵을 선택했다는 걸 깨달으면 이후로는 단순히 사랑하는 것뿐 아니라 진정한 동반자로서 존경하고 소중히 여긴다. 섣불리 반응하기보다 관찰하기 위해 침묵하라. 여성은 보통 감각이 예민하고 감정에 따라 쉽게 반응한다. 불편한 일이 생기면 즉시 말을 꺼내 해명을 듣고 분명히 하길 원한다. 하지만 단단한 관계에서는 먼저 말을 꺼낸 사람이 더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판단하기 전에 충분히 관찰할 수 있는 침착함을 가진 사람이 더 현명하다. 가끔 남자의 한 행동이 당신을 의심하게 만들 때가 있다. 무뚝뚝한 표정, 멍하니 바라보는 시선, 불안하게 하는 메시지. 하지만 당장 따져 묻거나 오빠 나한테 뭘 숨기고 있어? 오빠 달라진 거 맞지? 와 같은 질문을 쏟아내면 가까웠던 관계가 의심과 대립으로 변하기 쉽다. 현명한 여성은 성급히 반응하기보다는 침묵하며 지켜보는 쪽을 택한다. 그들은 화가 나서 침묵하는 것이 아니라 맑은 정신으로 침묵한다. 그들은 일이 명확해지는 순간은 자신이 충분히 조용히 관찰할 때임을 안다. 모든 것이 흐릿할 때일수록 더 조용히 있을수록 더 많이 보인다.
예를 들어 한 아내가 남편이 차가워진 것 같다고 느낀다. 그는 소란을 피우지 않고 관찰을 선택한다. 남편이 겪고 있는 업무 압박, 쌓여가는 피로가 그를 멍하게 만들었다는 것, 변심이 아닌 이유임을 알아차린다. 그리고 그녀는 남편이 쉴 수 있고 자신을 회복할 수 있는 편안한 공간을 주는 사람이 된다. 잠깐의 침묵 덕분에 그녀는 불필요한 다툼을 피하고 두 사람 사이의 신뢰를 지켰다. 관찰 속의 침묵은 소극적인 태도가 아니라 사랑에서 먼저 필요한 것이 평가가 아니라 이해임을 아는 충분히 성숙한 여성의 지혜다. 그리고 남자는 자신의 여자가 쉽게 의심하고 금세 일을 키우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될 때 그녀를 불안한 파도가 아닌 평온한 안식처로 느낀다. 여성이 반응을 줄일수록 더 존중받기 쉽다. 조용히 지켜보는 당신의 태도야말로 사랑의 깊이와 당신 자신이 가진 깊이의 척도다. 오. 남자가 실패했을 때 침묵으로 그의 자존감을 지켜주는 것. 남자가 어느 때보다 상처받기 쉬운 순간이 있는데 그건 그가 넘어지거나 실패하거나 원하는 것을 이루지 못했을 때다. 하지만 그때 남자에게 필요한 것은 옳고 그름을 잘 분석해주는 사람이나 교훈을 말해주는 사람이 아니라 그저 조용히 옆에서 스스로 일어설 수 있게 해주는 안정적인 존재다. 여성들은 사랑하는 남자가 실패했을 때 흔히 걱정스럽고 불안해한다. 사랑해서 안타까운 마음에 그런 식으로 투자했어, 내가 말했잖아 라고 말하는 사람이 많다. 그런 말은 관심에서 나왔더라도 타이밍이 맞지 않으면 금이 간 남자의 자존심에 고스란히 상처가 될 수 있다. 마음이 깊은 여성은 비난하지도 캐묻지도 실패를 자꾸 떠올리게 하지도 않고 조용히 곁에 있는 쪽을 택한다. 대신 따끈한 밥 한 끼를 차려주고 곁에 있어주길 원해? 라고 살짝 물을 뿐이고 말없이 그 자리에 있어준다. 그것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사랑의 메시지다. 세상이 다 등을 돌려도 나는 오빠를 믿어. 남자가 인생의 어둠 속에 빠질 때 함께 걸어준 사람은 쉽게 잊지 않는다. 그에게 힘이 되는 것은 길고 복잡한 격려의 말이 아니라 침묵 속에서도 곁을 지켜주는 그 순간, 압박도 기대도 없이 오로지 믿음만 있는 순간이다. 남자는 말을 하지 않아도 누가 실패의 순간에 곁에 있었는지, 누가 등을 돌리지 않았는지 또렷이 기억한다. 만약 당신이 그런 여자, 침묵을 선택해 그의 신뢰를 지켜준 여성이라면 그는 당신을 단순한 연인이나 아내가 아니라 평생 지키고 싶은 영혼의 일부로 본다. 행복은 당신이 얼마나 멋진 말을 할 수 있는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바로 그 따뜻하고 관대한 침묵에서 온다. 친애하는 당신, 관계에서 말을 꺼낸다고 항상 이해받는 것도 아니고 어떤 말도 다 연결을 만들어내는 것은 아니다. 그리고 침묵이 항상 무관심의 신호도 아니다.
때로 침묵은 한 마음이 성숙해지고 관대해지며 좀 더 성숙한 사랑을 선택하는 과정이기도 하다. 적절한 순간에 침묵할 줄 아는 여성은 순종적인 사람이 아니다. 오히려 침착함의 힘을 이해한 사람이다. 그들은 말을 강요하거나 침묵을 벌로 이용하지 않는다. 하지만 그것을 가장 중요한 것들을 지키기 위한 수단으로 여긴다. 존중, 이해, 그리고 자신의 기질. 점점 더 소란스러운 사회에서 남자를 붙잡기 위해 많은 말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언제 말해야 하고 언제 침묵을 지켜야 하는지 알 정도로만 현명하면 됩니다. 때로는 한 남자가 평생을 함께하고 싶게 만드는 것은 달콤한 말이 아니라 당신이 침묵할 수 있지만 그를 떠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는 그 순간입니다. 이 여정을 고대의 한 문장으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말할 줄 아는 것은 지혜이고 침묵할 줄 아는 것은 총명이고 때를 아는 것은 현인의 경지이다. 오늘의 내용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약 이 영상이 동기부여와 가치를 준다고 느끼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일을 눌러주시고 매일 흥미로운 콘텐츠를 받아보시려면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